미니 소형 비닐하우스 비닐을 씌웠는데요. 비닐은 비닐 씌울 때는 두 명 갖고 안 되겠네요. 네 명이, 손 네 개가 필요합니다. 여기에 이제 철사로 채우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렇게 여기 철사로 이제 비닐을 잡아 가지고 철사로 이렇게 넣는 거 있죠. 이거 이름 까먹었는데, 어, 요렇게 이제 잡아 당겨야 되는데 저쪽, 저쪽하고 요쪽하고 두 명 필요하고 저쪽, 저쪽에 두 명 필요하고 네 명이 필요하네요. 커도 네 명 필요하고 작아도 네 명 필요하네요. 그럼 밑에는 비닐을 묻었습니다. 비닐을 묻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게, 이게 쇠, 쇠막대 이걸 갖고 박아 가지고 혹시 바람 탈까봐 끈으로 묶었습니다. 이렇게. 음, 바람 조금 덜 타고, 덜 타고 덜 펄럭거리라고. 그리고 이제 이 문에는 이 틀이 돼 있어요. 문에는 이제 틀이 돼 있어요. 문 자체에. 그러니까 비닐을 대고 집어넣으면 되겠죠. 어느 정도 이렇게 바람은 통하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나중에 이게 그 이중으로 요, 요 부분에 비닐을 좀 많이 넣어 갖고 좀 펄럭거리게 바람이 좀 덜 들어가게 이중으로 이렇게 뭐 더 씌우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닫으면 되겠죠. 이, 이 옆에는, 옆에는 이제 이렇게 조금 여유를 둬 가지고 이제 막히게 바람이 좀 덜 들어가게, 여기는 좀 막혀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좀 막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덧대 가지고 막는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이건 뭐 이, 그 밀고 밀고 당기고 하는 거 해도 어, 비는 거는 어쩔 수 없겠죠. 이거 이제 열고 들어가면 어, 확실히 따뜻합니다. 여기에서 뭐 조그만, 조금씩 뭐 상추 같은 거는 뭐 얼마든지 심어 먹을 수 있겠네요. 위에 좀 팽팽, 팽팽하게 이렇게 됐는데 좀 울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건 또 열 받고 또 얼고 하면 또 당겨집니다. 이게 그 비닐은 좀 사람, 비닐 씌울 때는 사람이 좀 많이 필요하네요. 그리고 또 한 명이 더 뭐 건네줘야 되고 막 이러니까 두 명 잡고 두 명 잡고 한 명이 이거 철사 채우고, 그러니까 사람 손이 좀 많이 필요하네요. 아이고, 작은 거, 작은 거 하는데도 사람 손이 이렇게 필요합니다.
그래서 앞은 이렇고요. 옆은 이렇습니다. 조금 가소롭기는 하죠. 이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처음에 조그맣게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이제 좀 커지면, 사람이 몇, 그 조그만 거 해보면 큰 것도 똑같은 형식이니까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. 조금 길다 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그 비닐하우스가 옆에는 이제 텃밭이고 뭐 이렇습니다.